방송 <laughs> 닭다리 닭다리 <laughs> 자메이카에도 왔대요. <laughs> 어서오세요. 싫은디? 아니 무슨 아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양손 스킬 좀 오랜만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맛있다. 아, 매콤하다 이거. 매콤해. 반찬도 먹고 여러분들. <laughs> 밥이 없어. 밥이 하나 먹고 싶은데 가격을 내가 모릅니다, 여러분들. 우리 회장님 보내주신 거라서요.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 여러분 한입 해. 여기 하나 한입만 해, 여기. 아, 빨리 안 하세요, 빨리. 팔 아파, 떨어져, 양념 떨어져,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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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4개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유, 오늘 진짜 허기 졌는데, 여러분들. 진짜 최고다. 아유. 산적 같다고요? <laughs> 좋아, 그래도. <laughs> 진짜 맛있다, 근데. 알겠습니다. 아휴. 응. 응. 아니, 누나. <laughs> 강냉이 다 털리겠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강냉이 다 털리겠어. 아, 분량 안 나오겠어? 알았어, 천천히 먹자. 진짜 맛있다, 근데, 누나. 진짜 맛있다. 살짝 매콤한데 진짜 맛있다. 어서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자, 이 타이밍에서 콜라를.
죄송합니다. 나 자메이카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아니, 누나 저 혼자 먹을 건데요. <laughs> 근데 원샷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건강상의 이유로, 네, 죽을지도 몰라요. 제가 원샷 했다가는. 죄송한데 웃을 때 오타쿠 같아요. 예, 제가 옷이라 그래요. 아니, 누나 자메이카 안 가봤잖아. 이어폰 두 개 다 꽂으세요, 제노커님. 한쪽만 들으지 마시고요. 맛있다. 두 개 다 끼시면 들립니다. 근데 분량이 너무 안 나오겠다, 여러분들. 맨날 녹방만 보다 생방 처음 보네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생방은 보통 8시 하는데요. 이쯤에 계속 방송해요, 여러분들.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떼뚠이 방송이고요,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 근데 맵긴 하다. 진짜 맵긴 해. 투잡해서 너무 금방 먹었다. 아, 근데 이 껍데기 너무 좋다, 여러분들. 떡도리님 어서오세요. 껍질 너무 좋아. 아, 감사합니다. 아, 하세요, 껍질. 아, 이거 회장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아, 하세요. 껍질 먹고 싶은 사람, 아. 아. <laughs> 앉아! 아이. <laughs> 매워, 매워, 좀 매워. 아, 봄날은 간다님 어서오세요. 오늘, 무 잘 담갔네. 그래, 그래. 이렇게 담은 거지, 물을. 아주 시원하게 잘 담갔네, 물을. 여러분들. 맛있게 매운맛이야, 근데 진짜로. 62명이야? 10명밖에 안 들어오는 방에서? 아, 무국물을 왜 먹어요, 여러분들. 맛있게, 진짜 맛있어.
무국물을 어떻게 원샷합니까, 여러분들? 예? 민심이 그러합니까? 아, 진짜 너무하십니다. 예? 제가 왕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전 4시에요, 여러분들. <laughs> 목소리도 그렇죠? <laughs> 아, 매워. 싹 여기를. 무국물 먹으면 잘생겨가지고 너무 많이 먹어. <laughs> 장동건. 근데 솔직히 나 여러분들 진짜 나 살 빼면 진짜 장동건이랑 좀 닮았어. 인정하시죠, 그거 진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강냉이 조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길에서 만나도 강냉이 안 돼요. 여러분 먹방 해야 되니까. 싹 닭을 해부해요. 에? 뭐라고요? 여러분들 저 살 빼면은 바로 이제 먹방 못해요. 그 드립에 61명이 51명. <laughs> 아, 매워. 야, 얘 왜 이렇게 흐무적거리냐? 저도 살 빼면 여자들 기절할까봐 살 못 빼. 그거 내가 이해하지, 그거 내가. 그 맘 내가 이해하지. 그 맘 내가 이해해. 아, 우리 진짜 회장님은 진짜 최고야. 아, 맛있다. 한 마리 더? <laughs> 아, 한 마리밖에 안 남았네. 아, 진짜 속상해. 이럴 땐 진짜 속상해. 속상해. 갑자기 우울해. 빨리 먹을래, 이거. 살은 못 빼는 게 아니라 안 빼는 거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여러분 아시네, 진짜. 아, 맞다. 나 이거 사다 놨잖아, 이거. 이거 사다 놓고 뭐하냐, 나?
아, 매워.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BBQ 파닭? BBQ 파닭이 뭐야? 아, 여러분들 제가 진짜 이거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 비주얼 한번 보여드려야 돼. 아, 한입 하세요. 여기로 들어오면 돼. 아, 빨리 한입 하세요. 이쪽, 쏙, 이쪽으로 들어오면 돼. 아, 어! 아, 안 줘! <laughs> 아, 매워. 죄송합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 여러분들 죄송하죠. 제가 혼자 먹고 있는 게 정말 죄송하죠. 방구라니요. 입으로 어떻게 방구를 낍니까, 여러분들? 흑동고래는 뭐야? <laughs> 아, 일로 와. 아, 일로, 아이, 가만 안 있어? 뽀뽀 한번 하자니까. 아! 너도 날 거부해? 헤어져, 우리. 응. 헤어져. 빨대 사망? <laughs> 어허! 가만히 있어! 볼따구 양념? 야, 볼이 따가운지 얘기 좀 해주지! 아, 아파. 어쩐지 볼이, 너는, 어? 말을 해줘야지, 라야. 우리 사이 한번 생각해보자, 진짜. 다시 한번. 너 저리 가 있어. 매운 찾을게. 아, 볼이 아픈데 얘기 좀 해주지. 내가 볼이 왜 아픈가 했어. 아, 맞다, 맞다. 아, 안 쓰다니. 저 그것만 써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누나. 저 그것만 씁니다. 물 먹을 때, 저, 그거, 뭐야. 그거, 뭐야. 된장국 먹을 때 그걸로 써요. 된장국 먹어서, 거기서 된장국 떠가지고. 국 먹을 때도 거기다 써요. 아, 말 더듬는 거 좀 있어요. 아, 김치찌개도 거기다 먹어요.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추천하고 주셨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저 김치찌개도 거기다 먹어요. 세상에 마른 멸치 같은 놈들만 있으면 인생 사는 재미없어서 우리 같은 애들이 있는 거 인정? 너 인정. <laughs> 솔직히 여러분들 내가 다이어트 하지? 다이어트 내기 같은 거 해가지고 뭐 다른 모 BJ랑 뭐 다이어트 내기를 한다. 진짜 뭐 방송 안 하기. 지면 방송 안 하기. 그거 내가 보낼 수 있습니다. 몇 명. 진짜로. 진짜로. 안 들리셨죠? 내적 들음이에요. 이 형 점점 살이 더 찌네. 인정. 방구 아니에요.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사실 아까 왜 그랬냐면 여러분들 오늘 제가 과일을 먹었어요 저녁에. 그래가지고 회장님께서 아이고 너무 안쓰럽다 얘. 허약하고 지금 살이 빠진 것 같다 떼뚜님. 라야 돌아와. 나 매워. 돌아와. 어? 아 미안해. 나와. 아 나와. 야. 나왔어. 고마워, 고마워. 알았어, 잘할게. 앞으로 잘할게.